어, 일단 어휘 시간에는 제가 중요한 어휘들을 조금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그리고 어휘 문제를 많이 풀어볼 거예요. 어휘 문제를 풀다 보면 아마도 보통 그 어휘 페이지에만 이렇게 이제 뭐 비가 내린다고 하죠. 많이 틀리잖아요, 솔직히. 근데 틀리는 이유를 우리가 알아내야 돼요. 어휘 문제만 맨날 틀릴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또 이제 뭐 문법 문제, 뭐 품사 문제, 명사 자리 이런 걸 맞췄으면 명사 어휘 문제도 맞춰야죠. 그래서 명사 어휘 푸는 방법이랑 그리고 이제 어휘 문제에서 어떤 오답의 이유 같은 거, 그리고 잘 나오는 어떤 빈출 표현, 그리고 최신 기출 표현들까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교재에서 명사 어휘 유닛 원에 나와 있는 것 중에서도 중요한 거 몇 개 볼게요. Responsibility. 아, responsibility는 보통 책임이라고 많이 해석을 하시는데 책임 있죠. 책임, 책임감 이런 뜻인데 담당 업무, 그러니까 책무. 솔직히 책무라고 하진 않잖아요. 잘. 이런 말 잘 쓰지 않지 않습니까? 너의 책무는 뭐니? 보다는 이제 담당 업무, 내가 맡고 있는 일. 그래서 take responsibility for 하게 되면 뭐 책임을 맡다의 의미도 있고 어떤 업무를 맡는다고 해석하셔도 돼요. 비슷한 표현이 있다면 duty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duty는 이제 의무라는 뜻인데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을 때, 토익 강사로서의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하는 의무는 이걸 알려드리는 거죠. 이게 바로 my responsibility, my duty. Estimate. 아, 너무 중요한 단어 나왔네요. 또. 뭐 다 중요하지만 이건 별표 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중요해요. 너무 중요. 명사도 있고 동사도 있어요. 의미는 똑같습니다. 견적, 견적을 내다. 추정하다, 추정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estimate이 나와 있는 어, 표현을 보시면 이게 including 이하의 수식을 받는 거죠. Material은 어떤 뭐 자료, 뭐 재료 다 됩니다. 재료 비용을 포함하는 그게 들어있는 estimate. 그래서 이제 돈이니까 돈에 대한 내용이 들어있으니까 견적서. 이 견적을 낸다는 게 사실 우리의 그 일상생활에 조금 안 맞는 일일 수도 있지만 토익에서는 견적 되게 좋아하거든요. 무슨 뭐 공사할 때 공사에 들어가는 돈을 미리 계산해 보는 거죠. 아니면 뭐 도로를 더 넓힐 때 그때 들어가는 돈 이런 거. 견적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기억해 두시고 하나만 더 아예 똑같은 단어가 있어요. 어, quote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것도 이것도 동사도 있고 명사도 있어요. 뭐 인용하다의 의미도 있고 우리 저 이렇게 air quotation이라고 해서 따옴표 치는 거 있죠. 약간 좀 영어 쓰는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 한국에서 쓰면 좀 부끄럽지만 어쨌든 요거 이제 인용이라는 표현이라고 해서 여기에서 온 건데 그것도 있고 견적서, 견적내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quote, estimate 똑같아요.
어, addition은 추가, 부가물. 그리고 이제 이렇게 팀, 팀에 들어오는 to the team, 팀에 a valuable addition 하게 되면 소중한, 귀중한 추가니까 보통 추가 인력, 한마디로 사람이라고 해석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뭔가 add가 된다면, 플러스가 된다면 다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박물관 뭐 관장이에요. 이거 박물관 전시를 할 때 그림을 가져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원래 없던 그림을 새로 플러스 해가지고 add하면 그것도 addition이 돼요. 소장품 같은 거. 그리고 이제 팀에 사람이 들어오면 이것도 addition이 되고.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의미가 된다는 거죠. Proximity. 이것은 근접성, 가까움. 어떤 특정 장소가 또 다른 어떤 장소랑 가까울 때. Its proximity to, to 씁니다. The hotel. 호텔과의 근접성, 접근성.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Reputation, 평판, 명성. 명성, 평판을 쌓다. 그래서 gain은 얻다니까 gain a reputation as, as 이하로서의 평판을 얻다. 뭐 예를 들어서 나쁜 짓만 계속하면 악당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gain a reputation as 악당, villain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 이것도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동사가 있다면 이게 이제 돈 버는 것처럼 이 평판이랑 명성도 이렇게 내가 날이 갈수록 이렇게 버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earn 이란 동사도 어, reputation이랑 쓸 수 있어요. 돈만 쓰는 거 아닙니다. Expertise, 전문 지식, 전문성, 전문가 정신, 막 이런 어떤 장인 정신 그런 거 expertise. 우리 expert까지만 쓰면 전문가죠. 뒤에다가 아이에스이를 붙이면 전문가 정신, 전문성, 전문 지식. 그리고 어떠한 분야에서의 전문성을 얘기할 때 in, in 쓴다는 거. I have expertise in 토익. 토익에서의 전문 지식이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Initiative. 아, 이거 별표 또 쳐야겠네. 요거는 별표 치는 이유가 중요한 것도 있겠지만 답이 잘 돼요. Initiative는 정말 답이 잘 된다는 겁니다. 토익에서 좋아하는 단어. 일단 조금 큰 규모의 어떤 신사업, 계획 이런 의미도 있지만 주도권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보통 주도권이라고 쓰일 때는 이 take를 좋아해요. Take the initiative in 해가지고 뭐 어떤 사업 계약하는 데 있어서 주도권을 내가 가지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고요. 계획이라는 의미도 많이 쓰이고요. 어, 솔선수범이라는 뜻도 있어요. 솔선수범은 내가 먼저 나서가지고 뭐 하는 거 보여주는 거 있잖아요. 솔직히 이런 말 잘 안 하죠. 여러분 친구한테 내가 솔선수범할게 이러면 안 하잖아요. 토익은 이런 말 합니다. 그리고 보통 솔선수범이라고 해석이 되면은 보여주다는 뜻의 show랑 같이 잘 나와요. He showed, 그는 보여줬어. Initiative, 솔선수범하는 어떤 자세를 보여줬어. 이렇게 나온 적 있거든요. 세 가지 뜻, 주도권, 계획, 솔선수범까지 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